와, 이거 봐봐요. 이거는 지하철, 이 지하철 앞에 있는 거잖아요. 안녕하세요. 오늘 우리 일 끝나고 바로 여기 목포 근 역사관 여기 주변으로 역사관 실내에 들어가지 않아요. 그냥 주변으로 또 관심 좀 있어서 가지고 여기까지 왔어요. 오케이. 이제 여기 그 역사관 동네까지 왔고 다음에 봐봐요. 저쪽으로 보면 산도 있고 근데 저 건물이 이렇게 배 같은 거, 배 같은 생긴 거 같아. <laughs> 근데 저 여기서 진짜 구경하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봐봐요. 이쪽으로 저기에 보면 여기서는 목포 대사관 아니 목포 역사관입니다. 봐봐요. 근데 오늘 이렇게 주말이라서 문 닫았어요. <laughs> 들어갈 수 없어요. 근데 들어갈 수 없지만 여기 주변에 진짜 완전 멋있어요. <laughs> 진짜요. 내가 여기까지 다 보여주 드리겠습니다. 봐봐요. 여기서 동네 역사관 동네 옆에는 여기 길 저쪽에 오면 여기로도 맛있는 집도 봐봐요. 진짜 멋있어요. 여러 가지 있고 여기서는 그 사진 찍는 거. 다음에 이쪽으로 보면 저기 주차장 그 역사관 쪽에. 그래서 일단 저쪽까지 더 가고 보여주 드리겠습니다. 저는 항상 이렇게 일 끝나고 뭐 심심하는 날이 오늘도 회사 일찍 끝나니까 주말이니까 그래서 항상 이런 시간이 너무 기분 뭐 어디 가고 싶은 거 뭐 영상 만들기 하는 거는 너무 좋아요. <laughs> 그런 거는. 이거 봐봐요. 이거 무슨이요? 꽃인가? 꽃들인가? 진짜 너무 멋있어요. 와, 너무 예쁘다. 봐봐요. 오, 진짜 이런 모습이 뭐 <laughs> 고추장같이 <laughs> 찍어 먹고 싶은데요. 와, 너무 대단해. 오, 진짜 너무 예뻐요. 이런 거는 내가 처음 봤으니까 많이 놀랬죠. 와, 근데 여기서는 뭐 목포 근대 역사관 2관. 와, 여기까지 왔고 다음에 저 다른 여기 주변으로 내가 보여주 드리겠습니다. 내가 어디 가더라도 항상 꽃 엄청 좋아요. 근데 이런 꽃이 진짜 너무 좋아요. 이런 꽃들 엄청 예뻐요. 왜 그러냐? 이런 거는, 이런 꽃들은 저 본 적이 없어서 가지고 <laughs> 진짜 진짜 완전 예뻐요. 와, 제가 이런 본 적에 진짜 없어가지고 그 캄보디아에서. 그래서 항상 한국에 들어올 때 오자마자 아무든지 다 많이 놀랬어요. 왜 그러냐? 본 적이 없어. 진짜 많이 신기해요. 아, 이거는 다 그 옛날 디자인, 옛날 집이라서 진짜 예뻐요. 예뻐요. 봐봐, 이쪽으로 보면 또 자동차 있고, <laughs> 자동차 옛날 그 사용했던 거 또는 이런 집이 다 옛날 사람들이 이렇게 살았었거든요. 그래서 와, 이런 것도 있어요. 너무 놀랐어요. 많이 너무 대단해요. <laughs> 그래서 또 여기까지만 아니고 내가 앞에 저쪽에 또 가고 보여줘 드리겠습니다. 오케이, 가자. 와, 이거 봐봐요. 이거는 지하철, 이 지하철 앞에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지하철 만약에 이거는 앞에 있는 거, 뒤에는 지하철 엄청 길어서 이거는 땡기고 와요. <laughs> 이거는 앞에, 이거는 몇 년, 1914년인가? 1914년. 오, 너무 오래됐어요. 근데 이런 디자인 옛날 사용했던 거. 근데 진짜 와, 완전 완전 멋있어요. 와, 많이 놀랐어요. 오, 진짜 예뻐요. 완전 잘 만들었어요. 오, 진짜 멋있다. 오, 캄보디아에서 지하철 많이 없어요. 요즘에는 있지만 근데 또 많이 없어요. 옛날에 없었어요. <laughs> 오, 진짜. 여기로 보면 주각. 이거는 옛날에 이렇게 그 한국인 독일로 일하러 가는 거. 오, 진짜 엄청 그때는 엄청 힘들었어요. 이런 영화 제가 봤어요. <laughs> 대사관에서 다 있어요. 오, 이거 독일 있어요. 이런 것도 적어놨어요. 진짜 대단해요. 아, 이제는 그 마지막이에요. <laughs> 이 영상은 여기까지만 끝나고, 페이스북 팔로우 해주시고, 유튜브에는 좀 구독 눌러주면 너무 감사합니다. 쏨짠타 누르면 나올 겁니다. 유튜브에. 오케이, 안녕히 계세요.